안녕하세요, 정. 어제 아무런 공약 없이 좋아요 1000개가 넘을 수 있을까요? 라고 했는데 아리브분들의 힘에 놀란 하엘입니다. 다이어트 후덜덜. 하, 드디어 수업 끝났다. 그나저나 1학기 마지막 시험이라니. 나 여태까지 50점보다 높게 점수가 나온 적이 없었는데. 좋아, 벼락치기로 100점 맞고 말겠어. 아니, 나 공부할 거라서. 미안. 정말 고맙다. <laughs> 지금부터 밤새서 공부해야겠다. 생각보다 잘 풀리면 조금 더 일찍 잘 수도 있고. 네. 후, 하루 종일 공부했으니까 희망을 가지자는 무슨, 잘해봤자 90점 나오겠지. 엥, 뭐야, 이제 10시 10분? 생각보다 쉬운데 아닌가? 다 틀린 건가? 혹시 모르니까 한 번만 더 확인하고 잠 좀 자야지. 후후, 두근두근. 엥? 제가 100점이요? 그게 무슨, 오류난 거 아니에요?
후, 수업 끝났다. 엄마, 나 100점이야. 나 떡볶이 10인분 사주면 안 돼? 히히. 옴뇸뇸, 맛있다. 네, 아까 몇 번이나 확인하셨다고. 아, 안 돼. 캑캑, 꼴깍, 냠냠, 쩝쩝, 캑. 난 분명히 노력한 건데 내 머리가 안 따라준 거야. 아주 좋아요. 언니가 맵 골라. 이거 끝나면 무조건 내가 고른다. 어, 뭐야. 생각보다 안 무섭네. 재밌잖아. 응? 왜 저러지? 오케이. 난 탈출맵으로 정했어.
저분들도 게임 중이신가 본. 어? 하엘임니 다이어트는, 응? 뭐지? 언니 아까 하엘임니 다이어트 못 봤어? 아, 위에 채팅 좀 봐봐. 아니, 나인 거 알고 그러시는 건가? 근데 이거 비공개 계정인데? 히히, 나인 거 밝혀야지. 채팅으로 저 하엘이... 뭐야, 아이패드 배터리 꺼졌다. 뭐야, 이건 밝히지 말라는 신의 계시인가? 그럼 뭐. 그럼 전 이만 실시간 끌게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